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기타 솔로.
이건 불을 밝힐게요.
기타 솔로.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기타 솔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이걸로 게임 끝이다.
기타 솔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기타 솔로.
이걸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기타 솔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게임 끝이다.
기타 솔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기타 솔로.
이걸로 불을 밝힐게요.
지독한 낙을 잠재우겠소. 우리 모두의 승리.